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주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10장 전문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서 10장 1절 말씀부터 좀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볼 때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성경을 보는 그 눈은 이 성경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주셨냐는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은 불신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 성경 말씀은 믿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은 구원을 못 받은 사람들에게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 구원을 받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한 구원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이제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관해서 우리에게 허락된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의 논조 자체가 안 믿는 사람들한테 너희들을 하나님 안 믿으면 다 죽어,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 성경이 아닙니다. 다 지옥 가, 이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한테 너희들이 믿지 않아서 지옥 갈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들이 구원을 받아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을 보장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보장받는 삶을 살게 되어서 이걸 가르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을 볼 때에 우리가 이 눈을 가지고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렇게 보시면 좋겠다 생각이 되는 것은, 이 성경은 왕이 신하에게 주시는 책이 아닙니다. 혹은 사장님이 직원들한테 하시는 말씀이 성경책이 아니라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9장 27절을 한번 봐보시겠습니까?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렇게 돼 있죠.
이 말씀만 보면 우리가 하나님에게 우리 몸을 쳐서 복종하는 일에 실패하게 되면 우리가 버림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이구나, 이렇게 성경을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여러분이 사장님이 직원들한테 한 말이면 이 말은 이 말씀대로 아, 그렇지, 사장이 말한 대로 온전하게 순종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쫓겨나겠지, 아 그래, 사장 말 잘 들어야 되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요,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말이죠. 부모가 이렇게 말하죠. 너 부모 말씀 계속 이렇게 안 들으면 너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그 부모가 자식들한테 호적에서 파버린다, 이건 극단적인 말이고 아주 무서운 말 아닙니까? 자녀에게 얼마나 상처 주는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그 말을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이유는 뭘까요? 진짜 호적에서 파버리겠다, 이 말인가요? 여러분, 사장님이 당신 내 말 안 들으면 당신 해고야, 이렇게 말했다. 그건요, 경고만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부모가 자식에게 내가 너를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이렇게 여러분 말했다고 해서 부모가 실제 자식을 호적에서 파버릴 수 있나요? 없어요. 부모라고 해도 못 팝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일을 가지고 우리한테 여러분, 우리가 느낄 때는 협박같이 느껴지죠. 협박하는 이유는 뭐죠? 안 되는 일 가지고 하는 일은 뭐예요? 그 일은 뭐냐면 꼭 순종해라. 그것이 너한테 복이야. 지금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모는 그 자녀에게 순종을 요구할 때에, 사장님은 직원들한테 순종을 요구할 때에 그 궁극적인 이익은 누가 받는 거죠? 사장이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회사의 여러분 설립 목적이 뭐죠? 여러분, 이익 창출이에요. 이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장님이 그렇게 말을 하면 결국적으로 순종하면 그 혜택을 직원도 받겠지만 더 많은 혜택은 누가 받냐면 사실 사장이 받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부모가요, 자식에게 너 순종해, 안 그러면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여러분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자식이 순종하면 그 혜택을 여러분 누가 받나요? 궁극적으로요. 부모도 좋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궁극적으로는 그 순종의 혜택을 누가 받냐면 여러분, 자식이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장님이 당신 내 말에 순종해 라고 말하는 것의 진의는 내가 이익을 보고 싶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내가 너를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자녀에게 유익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 9장 27절에 순종 복종하지 아니하면 버림을 받는다, 버림을 받을까 겁난다, 이렇게 말을 하는 여러분 진리를 우리가 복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려버리시는구나, 이렇게 여러분과 제가 읽으시면 성경을 크게 오해하신 거예요. 나에게 복종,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나에게 이토록 유익이 되는구나, 이토록 나에게 좋은 것이구나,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받아들이는 줄 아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왜냐하면 성경이 원래 그렇게 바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를 키워보면 그러잖아요. 우리가 자식들이 부모 말을 안 들으면 부모가 속상하죠. 그런데 사실 생각해 보면 자식들이 부모 말씀 안 들으면 부모가 속상하기는 하지만 그거 견뎌낼 수 있어요. 예, 견뎌낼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들이 부모 마음을 속상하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은 부모가 내 자식이니까, 내가 부모니까 다 감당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들에게 순종을 계속 요구를 합니다. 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자식들이 이제 부모 품을 떠나 세상 속에 살아갈 때에 자녀에게 그것이 해가 되기 때문에 자녀의 인생에 유익이 되라고 부모는요, 자녀들에게 오해를 받으면서까지 계속해서 자식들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복종과 9장에서 복종과 버림을 이야기를 해놓고 곧바로 10장에서 복종을 요구하는 이유, 그래서 복종하지 않으면 내가 너를 버려버릴 거야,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이해하라고 이제 10장이 나오는 것입니다. 10장에 뭐가 나옵니까? 보십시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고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었다는 것이 뭐냐, 이걸 지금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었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이제 건너지요. 홍해를 건너는 사건, 그리고 홍해를 건너서 이제 광야 생활을 하는데, 광야 생활을 할 때에 만나를 먹은 것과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와 물을 마신 사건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다는 게 뭐냐, 이걸 소개하는 것이죠. 가장 먼저 예수 믿는다는 것은 바로 세례를 받은 것이다. 홍해를 건너는 것과 똑같다. 이렇게 먼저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것은 순종하지 않으면 너 지옥 가, 너에게 허락한 구원 취소야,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향한 간절한 소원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이걸 지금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가 홍해바다에 들어가는 것과 똑같대요. 이 홍해바다는 여러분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 홍해바다 들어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볼 때에는 뭐 같이 보이겠어요? 죽은 것 같이 보여요. 그러니까 홍해바다 들어가면 여러분 죽는 거잖아요. 그런데 광야 쪽에서 홍해바다에 들어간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면 어떻게 보이냐면 홍해바다에서 딱 나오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홍해바다에서 나왔다는 것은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죽은 자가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홍해바다는 세례로 바울 사도가 지금 해석을 하는데 분명히 바다에 들어가면 죽은 건데 나오니까 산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는 뭐냐? 그러면 죽고 사는 거예요. 이게 세례다. 이게 바로 예수 믿는 것이다. 이것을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뭐에 대해서 죽은 것입니까? 애굽에 대해서 죽지요. 그렇죠? 애굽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애굽이라는 것은 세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지배 아래 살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배 아래 살아갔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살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에 대해서 죽어버렸다, 이 말은 죄와 사망에 대해서 죽어버렸다, 이걸 의미하는 것이에요. 죄와 사망에 대해서 죽어버렸어요. 죽어버렸다는 것은 죄와 사망이 더 이상 우리 인생에 대하여 영향력을 상실해버렸다는 거죠. 우리 인생의 힘을 상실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망하게 하고 죽게 하고 지옥 가게 하는 일에 힘을 상실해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어도요, 죄 짓고 죽습니다. 그렇죠? 어떤 분은 예수 믿으면 죄 절대 짓지 않아, 예수 믿으면 안 죽어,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예수 믿었는데도 죄 지으면 당신 구원 못 받았군, 이렇게 말하고, 예수 믿었는데 죽으면 안 죽었다고 우겨요. 그래서 반드시 산다는 것이죠. 지금 잠시 자고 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자식이 죽었는데 살아날 거라고 그냥 방에다 그냥 놔두고 매일 기도만 하고 이렇게 있는 분들도 계셔요. 이건 잘못된 신앙입니다. 궁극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죄를 안 짓는 삶, 죽음에서 완전하게 해방되는 삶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 때 성취될 일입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반드시 우리가 예수 믿으면 죄를 전혀 안 짓고 죽음과 완전히 죽지 않는 삶을 우리에게 주어지죠. 하지만 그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의 재림으로 미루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재림하기 전에, 또 저와 여러분의 육신이 죽기 전까지는 예수를 믿어도요, 우리가 죄를 짓고 살아요. 그리고 우리는 죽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분명히 예수 믿어도 죄를 짓고 죽는데 죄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 죄가 가지고 있는, 죽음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 그것은 저주지요. 그건 지옥이지요. 그건 마귀 아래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예수님을 여러분과 제가 믿으면 죄가 가지고 있고 죽음이 가지고 있는 이 권세에서 저와 여러분이 해방되는 거예요. 해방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요, 죄를 짓잖아요. 죄 짓습니다. 지을 걸 제가 장려하는 게 아니에요. 죄를 지어도 여러분이 지은 죄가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지 못해요. 망하게 하지 못해요. 도리어 내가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그 죄 때문에 우리가요, 주님께 더 가까이 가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니까 죄에 대해서 더 민감해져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지을 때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요. 주님에게 더 가까이 가요. 다윗과 같지요. 다윗이 알게 된 게 뭐냐면 죄를 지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바로 원하시는 게 상한 심령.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상한 심령, 죄를 지어가지고 이 죄 때문에 아이고 하나님 내가 죄 지었네요. 내가 죄 지었네요. 주님, 내가 죄를 지어 내 마음이 무너지고 내 마음이 깨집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죄를 지어도요, 죄에 둔감합니다. 뭐 그 정도야 뭐 누구나 짓고 사는 거지 뭐 이렇게 삽니다. 근데 예수 믿으면은요, 조그마한 죄에도 아주 민감합니다. 그냥 제 아내가 인상만 써도요, 제가 뭐 큰 죄 진 것 같아요. 오, 그렇습니다. 제가 그냥 목소리만 좀 크게 하고 나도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예수 안 믿으면 그 남자가 목소리 뭐 그렇게 내는 거지 뭐 이렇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게 남자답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를 믿고 나서는 그게 아니라는 걸 압니다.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된 것은 중학생 때지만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초등학교 2학년 이후로 욕을 안 해봤습니다. 예, 안 해봤어요. 왜 안 했냐면 그때에 그게 나쁘다는 걸 내가 인식했어요. 그게 안 된다는 게, 그게 그 교회 다닌 사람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되게 괴로웠습니다. 그 초등학교 2학년이 그것 때문에 괴로울 일은 없잖아요. 근데 그때 괴롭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저를 이미 선택하셨고 구원을 주셨는데 제가 인지를 못한 거죠. 그러니까 제 안에 죄에 대한 감각이 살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으면 죄 안 짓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더 민감해요. 그래서 죄를 지으면 주님 앞에 더 빨리 나아가요. 그래서 어거스틴 같은 사람은요, 예수님을 믿고 나서, 예수 믿기 전에 그 사람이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냐면 그 10대 때 이 간음해가지고 사생아를 낳았어요. 이 사람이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요, 이 사람이 회개를 하는데 어느 끝까지 회개하냐면 본인이 그 젖먹이 아이였을 때 엄마 젖을 먹을 때 엄마 젖이 안 나온다 꽉 물어가지고 엄마를 아프게 한 것까지 회개를 했어요. 그래서 로마서 8장 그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어요. 왜냐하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버렸기 때문에. 죄 안 짓는다는 것이 아니라 죄가 우리를 더 큰 죄로 끌고 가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죄를 덮기 위해서 더 큰 죄를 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죄가 죄를 낳아요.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지요. 더 큰 거짓말을 낳지요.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죄를 지으면 죄를 낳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 앞에 가요. 엎드려요. 거룩을 낳아요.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죄에 대해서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죄를 안 짓는다는 것이 아니라 죄가 죄를 낳지 않고 죄가 거룩을 낳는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죽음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죽습니다. 그런데 죽으면 썩고 영원히 끝장나는 거죠. 죽음이 또 죽음을 낳지요. 이게 둘째 사망이죠. 그러니까 예수 없는 사람의 죽음은 죽음이 죽음을 낳아요. 그게 둘째 사망, 지옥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요, 죽으면 어떻게 돼요? 부활을 낳아요. 죽으면 거룩한 자가 돼요. 신령한 자로 바뀌어요. 이게 여러분 죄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죽은 거죠. 죽은 거죠. 그래서 세례가 뭐냐면 애굽 쪽에서, 세상 쪽에서 보면 죽어버린 자예요. 죄와 사망에 대해서. 그리고는요, 광야 쪽에서 보면 우리가 다시 살아난 자죠. 살아났죠. 죄와 사망에 죄와 사망의 영향에서 벗어버린 자, 세상에 대하여 죽어버린 자가 되고, 그리고는 끝나버리면 이것도 심각하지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이제 저와 여러분이 살아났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난 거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살아난 것이죠. 거듭난 것이죠. 이 거듭났다, 이것을 born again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태어났다. 이것을 하늘로 태어났다. 하늘로부터 태어났다. 그러니까 하늘 시민이 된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세상 시민이었던 자가 세상에 대해서는 죽고, 죄와 사망에 대해서는 죽고, 이제는 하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죠. 그래서 의와 거룩함에 대하여 살아난 자가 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끊임없이 우리가 그러한 삶의 방향에 바로 대하여 살아나는 자가 돼요. 살아나는 것이죠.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아버지가 주신 책이다. 이걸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냥 우리가 듣기에는 이거 예수 이거 우리가 순종 안 하면 지옥 간다는 소리야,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는 그 구절마저도 우리에게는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를 향한 간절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여러분과 제가 세례받은 자로서, 예수 믿는 자로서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생각하면서 이 아침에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는 자가 된 은혜, 예수 믿는 자가 된 이 복, 이 복을 가지고 오늘을 또 살게 된 이 은혜, 이 감사, 주여 이것을 잊지 않고 오늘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또 우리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순장 교사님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제천마을, 우리 마을장 되는 장로님과 순장 순원들을 위해서 이번 오는 주일부터 우리 미래세대 여름 캠프가 있는데 우리 여름 캠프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과 열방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이 아침에 통성으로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